벤탄 시장 남쪽 게이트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보다 시장을 막 재밌어로 하진 않는데 한번 어떤 풍경인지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멧 쓰고 오토바이 타고 다녔더니 머리가 더 눌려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대형 마트 가서 물건도 구경하는 거 좋아하는데, 달랏에서도 그렇고 그냥 시장에 와서 보는 건 제가 뭘 살 마음이 없어서 그런지 막 관심이 생기진 않더라고요. 아무튼 어떤 분위기인지. 벤탄 시장도 있고 이 건너 근처에 사이공 스퀘어라는 곳도 있어서 근데 그쪽에 가서 사시는 여기 현지 교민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긴 아무래도 관광적인 측면이 더 크겠죠. 여기가 시장의 한 가운데인 것 같습니다. 이쪽이 동쪽, 이쪽이 서쪽. 달랏에서도 그렇고 보면 견과류 같은 거 많이 팔더라고요. 커피 제품도 많이 팔고. 아, 과일 판다. 과일 깎아주면 먹고 가고 싶으네. 오, 옷만 파는 줄 알았는데 여기 과일이랑 음료도 파네요. 아, 두리안 냄새. 근데 여기서도 두리안이 그렇게 막 싸진 않아요. 그냥 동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서쪽이지, 동쪽이 아니라. <laughs> 좌우 분간을 못하네. 아, 이쪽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음식 먹는 데가 있군요.
Với bài cà phê á.
아, 이쪽에 뭐 많이 있네. 가야겠다. 한참 배달 포장하시나 보다.
사탕수수 15,000원. 여기 가격은 나쁘지 않은데?
Đây camera kìa.
아, 여기 신발들도 팔고.
Looking for madam some more t-shirt for you.
Không có mở được, không có cái.
Sài Gòn Việt Nam.
<laughs>
Mày dạ khanh khanh.
Đi vô mày sao má? Mày ít full à.
Skill.
저쪽으로 가볼까요?
Máy quay bây giờ tiện quá ha.
Đang buồn đang nóng giận gì á.
막혔나?
Cái người ta khi nữ cái hộp cái hộp này là thủy lấy cái này cho bà.
길이 뚫고 가야겠네.
Không xin rồi đó. Let me coi rồi. 4 3 hồng. Cái này hẹp nhiêu?
저쪽 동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테두리로 돌고 있는 거예요. 시장의 사이즈가 어떤지. Excuse me.
Simon go one side. Quang coi còn số 16 không?
Hello, you buy some shirt? What is that you want shirt?
<laughs> 다들 V를 그냥 그려주셔. 이쪽이 동쪽 라인입니다. 뭐 이렇게 같은 종류의 물건만 이렇게 비슷하게 몰려 있는 건 아니라서 아마 오신 분들은 발품을 파셔야 될 거예요. 저 음식 파는 부분만 저쪽에 좀 몰려 있는 것 같고요. 위쪽에. Excuse me.
Cái gì mà không thích thì cứ đem ra.
Coi chứ rồi.
그러고 보니 와서 사탕수수 <laughs> 같은 것도 나와도 괜찮은가 보네요. 아, 여기 액세서리들 있구나. 네, 대체로 요 북쪽 게이트 쪽으로 오면 커피 제품들이나 뭐 간식거리들 그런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À, bữa phải cầm cái cây son mà để
달랏이 요런 거는 규모가 더 컸던 것 같아요.
Út nói bị cái gì bốn mấy tuổi rồi
Là áo, là áo.
아, 과일 먹고 싶다. 네, 대략 한 바퀴를 돌고 있는데, 아, 네, 대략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아, 벤탄시장이 이런 풍경이고 사이즈니 오셔서 뭐 구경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북쪽 게이트 쪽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벤탄시장이었습니다.